자, 화폐 시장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은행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이제 은행의 기원이다. 어, 은행이 어디서부터 처음 나타난 것이냐 해가지고 금은세공업자의 금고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전에 이제 여러분 저 앞에서 배웠던 이제 그 금속 화폐, 금, 은, 구리를 갖다가 이렇게 무게를 재가지고 화폐를 대신했던, 그죠? 그러한 시대에서부터 이제 거슬러 들어갑니다. 자, 이때 이제 어, A라는 농부가 소를 열심히 키워가지고 소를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그 소의 그 가치만큼 금 갖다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금을 이만큼 이제 몇 파운드를 받아왔어요. 근데 이 사람의 집에 그걸 보관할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니겠죠. 그래서 그 금 때문에 그 노심초사하면서 외출도 못하고 이걸 누가 훔쳐갈까 봐 막 고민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 생각을 해보니까는 동네에 금, 은을 가지고 여러 가지 세공업을 하는 사람들, 그죠? 뭐 여러 가지 접시를 만들거나 촛대를 만들거나 이런 사람들은요, 항상 금, 은을 다루기 때문에 항상 그걸 보관할 수 있는 큰 금고를 갖다가 항상 옆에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갑자기 그 금고가 생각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금을 싸들고 가가지고 그 금은세공업자한테 막 부탁을 합니다. 아, 내가 보관료를 낼 테니까 이 금을 갖다가 좀 보관을 해줘. 해가지고 어 그래 그러면은 금을 보관하고 그 보관증을 써줍니다. 그래서 금 몇 파운드를 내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보관료를 받고 바로 금을 갖다가 어, 보관을 해주고 그 증서를 써줍니다. 근데 이 농부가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이제 뭐 다른 걸 사고 싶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또 금 세공업자에다 금을 찾아가지고 하려니까 번잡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냥 내가 여기 그 세공업자한테 이만큼의 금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그 증서로서 계속 교환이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금은세공업자 입장에서는 금을 찾으러 오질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어, 이왕 있는 금 가지고 찾으러 오지도 않는데 잠깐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고 거기에 따라서 또 자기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빌려주려고 합니다. 근데 그 빌려받는 당사자도 금을 받으려고 하질 않고 금 얼마를 빌렸습니다 하는 증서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거기에 딱 생각을 해보니까는 나한테 금을 많이 맡기고 금은을 많이 맡길수록 내가 그거를 담보로 해가지고 또 여러 가지 빌려주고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을 보관하러 오는 사람한테 보관료를 받는 것이 아니라 나한테 금을 많이 보관하세요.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한 오히려 수수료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은행의 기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은행은 바로 그 금은세공업자의 금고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사실 은행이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건 맞습니다. 일단 가장 대표적으로 어 뭐 이제 금융 중개 업무, 그죠? 어 돈을 모아서 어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빌려주고, 또 여러 가지 중개 비용을 갖다가 절약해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자금의 효율적인 여러 가지 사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금융을 중개하는 업무가 들어가고, 이건 이제 우리가 뻔히 아는 은행의 업무입니다. 기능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요, 예금 창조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예금을 창조한다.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중앙은행은요, 통화를 창출합니다. 그러니까는 돈을 찍는 그런 역할을 해주죠. 어, 그래서 보통 어, 통화를 만들어내는, 즉 중앙은행은 화폐를 창조하는 그런 기능을 가져가고요. 일반 은행들은요, 예금을 창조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은행도 하나의 수익 구조를 가져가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예금을 하면은 일정 기간 만기에 바로 거기에 맞춰서 이자까지 지급을 같이 해줘야 되는데요. 가만히 가지고 있다가 이자 이렇게 줄 수는 없거든요. 바로 은행도 여러 가지 수익 사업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만들어야지만 그만큼 이자를 돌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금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요, 그 돈 가지고 또 여러 가지 투자 사업을 가져갑니다. 투자 사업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수익을 내가지고 바로 그 예금에 대해서 이자를 돌려주는 그런 케이스인데요. 은행이 또 그렇게 또 마구잡이로 투자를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일정 금액은 은행 안에 둬라. 그러니까는 예금을 받았을 때 이 전부를 갖다가 투자에 사용하면 혹시라도 위험스럽게 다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금을 받아들이고 그 중에 일정 자금, 일정 퍼센테이지는 은행 안에 혹시라도 찾으러 올 수도 있으니까는 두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투자에 운용을 해라. 그게 이제 예금 준비금 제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금액을 은행 안에 두라. 그래서 준비금 제도라고 얘기하는데요. 옛날에 저축은행들이 파산하는 경우가 많았었어요. 그리고 은행이 파산하는 걸 우리가 뱅크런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은행의 신용이 상태가 안 좋다, 돈이 지금 없다 라고 하면요, 만기가 되지 않더라도 예금자들이 쫙 찾아가지고 내 돈 다 찾아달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예금을 받아들이긴 했지만은 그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찾으러 오면은 다 줄 수 있는 돈이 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은행도 아까 말했듯이 그만큼 이자를 돌려주기 위해서 다른 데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해요. 근데 그게 다 걷어들이지 않고 또 마이너스 날 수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예금자들이 일시에 와가지고 막 돈을 달락하면은 돈이 없잖아요. 그때를 바로 이제 은행이 파산한다. 바로 이제 뱅크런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부분 준비제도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전에 우리가 제일 금융권, 제이 금융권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나라에서 법정 지급 준비율을 갖다가 어, 얘기하는 거는 제일 금융권에만 해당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제이 금융권에는요, 지급준비율 제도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형평성이 어긋난다 해가지고 일 금융권에서 우리도 지급준비율을 없애달라. 근데 지급준비율을 없애면 혹시라도 위험에 이렇게 노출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만든 것이 차선책으로 예금보험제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급준비율보다는요, 예금보험제도를 씁니다. 그래서 어, 그 예금에 대해서 혹시라도 무슨 일이 날지 모르니까 보험을 드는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각 은행별로 오천만 원 미만까지는 어, 바로 이제 예금자 보호가 되어진다라는 거 아시죠? 그게 바로 예금보험제도입니다. 그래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이 부분 지급 준비율 제도를 갖다 사용하지 않습니다. 음, 선진국 같은 경우에 이제는 어느 정도 금융 시스템이 안전하게 이제 돌아가기 때문에 음, 그런 여러 가지 기, 그런 장치들이 돼 있기 때문에 부분 준비 제도를 사용하지 않고, 그 대신 아직 금융 시스템이 발달하지 않은 나라에서는요, 부분 준비 제도를 사용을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정책에서 얘기를 하겠지만요, 법정 지급 준비율을 높이면요, 바로 은행 안에 돈을 많이 둬라 하기 때문에 통화량을 좀 줄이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고요. 법정 준비율을 낮추면요, 그만큼 통화량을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효과, 또 하나의 조정장치가 되기 때문에 아직 금융 시스템이 발달된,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어, 준비제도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준비제도 말고 이제는 보험제도로서, 예금 보험제도로서 대체를 한다. 지금 이제 예금 창조 기능을 가져간다고 얘기했었는데요. 예를 들어서 본원통화, 본원통화라는 것은 중앙은행에서 찍어져 나오는 돈을 우리가 본원통화라고 합니다. 그럼 중앙은행에서 백억이 찍어서 나왔다. 그럼 시중에 백억이 딱 유통이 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바로 이거예요. 예금이 은행을 통해 가지고 금융기관을 통해서 빵빵빵빵빵빵 통화량이 증가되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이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은행의 대차대조표를 보면요. 은행의 대차대조표, 자, 대변, 차변, 여러분 회계 하시죠? 음, 자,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게 자산이, 그죠? 자산이 내 돈이면은 자본, 그죠? 남한테 빌린 거면은 부채 해가지고 여기에 토탈과 여기에 토탈이 일치해야지만 우리가 이제 마감이 떨어지는 거죠. 자, 이걸 갖다가 이제 은행의 대차대조표를 보면요. 은행의 예금은요, 은행 입장에서 부채일까요? 자본일까요?
어. 자, 부채와 자본 기준 제가 얘기했죠? 부채는 만기에 반드시 원금을 상환해야 되는 거고 자본은 자기 돈이에요. 그죠? 그래서 주식 같은 경우에 자본이고 바로 채자가 들어가는 건 무조건 부채라고 얘기했습니다. 예금은요, deposit이에요. 이거는 일정 기간 후에 반드시 원금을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은행 입장에서 이건 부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예금은 부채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 외에 뭐 부채, 그 외에 부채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어 뭐 자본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토탈이 일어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예금에 대해서 자, 우리가 이제 지급 준비율 있는 케이스, 그죠? 지준율만큼 지준율만큼 이제 은행에다 둬야 되고 그 지준율 이외의 돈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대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유가증권에 투자를 한다든지 등등등등 여러 가지 투자 사업을 해가지고 결국 여러 가지 수익을 얻는 그런 구조로 가져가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한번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해봅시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지금 어, A라는 사람이 수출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수출 대금으로 달러를 받아서 한국은행에서 따끈따끈하게 이제 통화량을 찍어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을 통해서 지금 백억의 수출대금 백억 원을 갖다가 받았어요. 자, 그럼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수출대금 한국은행 통해서 받은 걸 갖다가 은행에다가 고스란히 예금을 했습니다. A라는 은행에 A라는 은행에 백억을 갖다가 예금을 했습니다. 자, A라는 은행은 어떻게 되죠? 이 중에서 이제 법적 지급 준비율, 지준율을 법적 지급 지준율을 갖다가 우리가 이십 퍼센트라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러면은 십억 중에서 이십 퍼센트, 그죠? 이십억을 은행에다 두고 팔십억을 갖다가 이 은행이 나라는 사람한테 대출을 해줬다고 합시다. 대출을 해줬어요. 근데 이 사람이 또 B라는 은행에 요 돈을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이 대출받은 팔십억을 그대로 예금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법정 지급 준비율, 그죠? 이십 퍼센트 십육억을 은행 안에 보관하고 그 다음 나머지 육십사억을 또 다라는 사람한테 대출을 시켜줬어요. 자, 이 사람도 또 C라는 은행 가가지고 고스란히 요걸 갖다가 육십사억을 예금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십이 점 팔억을 이십 퍼센트 은행 안에 두고 오십일 점 이억을 또 대출을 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계속 반복되어진다 한다면은 지금 중앙은행 본원 통화, 그죠? 중앙은행에서 백억의 돈이 찍혀서 나와서 은행을 돌고 돌고 돌아서 지금 시중에 유통되어지는 통화량이 얼마인가? 자, 처음에 중앙은행을 통해서 백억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A라는 은행을 통해서 팔십억이 나왔죠. 그 다음 B라는 은행을 통해서 육십사억이 나왔죠. 오십일 점 이억이 나왔죠. 점점점점 나오겠죠. 자, 이거는 백억 플러스 팔십억은 백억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 그죠? 육십사억은 백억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의 제곱. 슬슬 싫어지죠? 플러스 백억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의 삼 승. 쫑쫑쫑쫑쫑쫑쫑쫑. 자, 여러분, 등비 수열의 합. 고등학교 정석, 수학 정석 버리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경영 경제를 하려면요, 경영수학, 경제수학 쫙 통계서부터 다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저도 아직 정석이 있습니다. 수학 정석을 가지고 그거 가지고 통계할 때 펴보고 수학할 때 펴보고. 자, 등비 수열의 합 어떻게 됩니까? 시그마 제로부터 에이알 엔승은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그죠? 어, 이렇게 등비 수열의 합이 나오죠. 자, 나옵니까? A, 그 다음에 R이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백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 점 이의 일 승. 그죠? 요거, 요거 하면은 영 점 이가 나오죠. 그러면은 백 곱하기 영 점 이분의 일. 요거는 오에 해당하죠. 그러면은 오백억. 자, 됐습니까? 자, 이건 뭘 얘기해 주냐면요. 처음에, 처음에 중앙은행을 따끈따끈 현금 찍어가지고 백억이 유통됐습니다. 본원통화죠. 근데 이게 시중에 금융기관을 쫙 돌면요, 오백억까지 통화량이 팍 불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이 금융기관이 그냥 여러분이 생각할 때는 아, 백억 찍어 나왔어. 시중에 백억이 지금 돌겠군. 그게 아니에요. 여기에다 파생상품까지 가면요, 또 어마어마한 돈이 부풀려집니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본원통화 나온 것이 그대로 거기 시중에 백억으로 움직여지는 게 아니라 빵빵빵, 이게 서로 소위 거품이에요. 여러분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거품이 빵빵 꺼졌다고 얘기하잖아요. 부동산을 근거로 해가지고 그걸 담보로 또 파생상품을 만들어내고 또 그 파생상품 담보를 담보로 또 채권 담보로 또 파생상품, 파생상품, 파생상품. 그러면 이 근간이 부동산이 가격이 쭉쭉쭉 올라주면요, 이 상품들은 이를 근간으로 만들어진 모든 상품들은 안전합니다. 하지만은 이게 푹 꺼지면요, 한순간에 팍 그게 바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찍은 만큼 돌아다니는데 그게 아니고 이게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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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부풀어지는 역할. 그게 이제 예금 창조 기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바로 이런 케이스예요. 그러니까는 백억이 나왔고 그 다음에 지준율이 이십 퍼센트 있을 때 우리가 가장 바깥에 가장 최고로 커질 수 있는 금액은 바로 오백억까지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본원통화 아까 백억 나온 걸 본원통화라고 얘기했죠. 중앙은행 통해서 나온 거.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는 여기 영 점 이분의 일 이걸 통화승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통화승수만큼 통화승수 영 점 지준율분의 일을 우리가 통화승수라고 하는데 본원통화의 바로 통화승수만큼 팍 이게 최대 액수예요. 물론 지금 여기, 여기는 모든 금액을 다 금융기관에 쓰지 않고 다 금융기관에 넣었을 때 생겨날 수 있는 최대 금액인데 이게 이제 이 실질적으로는 이 이하에서 움직여지겠죠. 어, 맥시멈 오백억까지 다 통화량으로 움직이지는 않을 겁니다. 그 외에 뭐 쓰는 금액도 있고 하니까는 이 금액이 점점 줄어들수록 나올 수 있는 금액도 굉장히 줄어드니까요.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실 거는 바로 통화승수. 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어, 우리가 이제 통화량을, 통화 크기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변수들을 작용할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제 여러분 보시면 정책적으로 통화량을 증가시킨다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시중에 통화량을 막 넘치게 만들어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 그런 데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중에서 한번 보세요. 일단 본원 통화예요. 중앙은행에서 탁 찍어내는 돈이 많아지면은 당연히 시중에 통화량은 많아지겠죠. 지금 실질적으로 바로 십 조를 한국은행 중심으로 해가지고 특수목적기관을 만들어서 지금 채권 씨피를 사들이겠다. 근데 드디어 이제 한국은행이 팔 조 규모, 그 다음에 나머지 산업은행이 이 조를 마련하는 그런 십 조 규모인데요. 한국은행이 마련하는 팔 조는요, 결국은 발권력입니다. 돈을 찍어가지고, 음, 결국은 그 돈 가지고 특수목적회사를 설립해서 거기에 대출 형식으로 돈을 빌려준 다음에 그 특수목적 형식이 시중에 채권을 사들이는 것. 그죠? 발권력이에요. 그럼 본원 통화를 통해서도 통화량을 늘릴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급준비율 어떻게 합니까? 지준율을 지금 통화량을 늘릴 거야. 그러면 지준율을 높입니까? 낮춥니까? 음, 이거 지금 중국이 정책을 쓰고 있어요. 우리는 예금 보험제도를 쓰기 때문에 지금 지준율을 조정할 수가 없지만 중국은 지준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 중국이 지금 여러 가지 지원 정책이 들어가면 통화량을 늘리려고 하게, 할 거거든요. 그러면 지준율을 낮추는 측면으로 가져가겠죠. 음. 은행 안에 돈을 작게 가지고 있어라. 그 대신 바깥으로 많이 내보내라. 그럼 통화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만큼의 이제 통화승수는 그렇게 커지는 게겠죠. 지준율분의 일이니까요. 지준율이 나, 작으면 작을수록 통화승수는 커집니다.
그리고 은행에서의 대출, 은행에서 대출을 많이 해줄수록, 그죠? 대출 성향이 높을수록 좀 잘렸네요. 그 다음에 국민들이 어때요? 예금을 또박또박또박 많이 해야지만 그거에 근거해가지고 또 그만큼의 어, 우리가 시중에 내보낼 수 있는 돈들이 많아지니까요. 이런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시중의 통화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시중의 통화량을 줄일 때는 이 변수들을 또 반대로 사용하면 되어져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아, 백억이 찍혀 나오면 시중에 백억이 통용되어진다, 통화량으로 움직여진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거품의 어, 감을 이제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자, 그러면은 백억을 찍어가지고 지금 오백억의 통화량을 늘려놨다. 그러면 그 나라의 부는 오백억, 와! 부가 증가했다. 맞습니까? 어. 그 나라의 부, 웰스가 증가했다. 맞습니까? 어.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고요. 이거는요, 백억은 그대로 백억이에요. 하지만 오백억으로 늘어났다는 것은 유동성이 늘어난 거지 그 나라의 부, 부 자체가 늘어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통화량이 증가한 것, 유동성이 증가한 것 뿐이지, 왜냐하면은 저축, 대출, 저축, 대출, 저축, 대출 이렇게 해가지고 쫙 지금 펼쳐 나온 거잖아요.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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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그래서 이건 다 상쇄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게 그 나라의 가치, 부가 증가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통화량, 유동성이 증가했다 로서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됩니다.